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파이 migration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파이 블록체인 익스플로러를 보시면요, migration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인 천만 개를 앞두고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익스플로러 파이 앱 기준으로 현재까지 총 계정 수는 구백구십칠만 개를 돌파를 하고 있고 총 pioneer 수는 구백구십오만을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수치는 영상을 만든 시간 이후로도 계속 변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에는 조금 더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일일 migration 개수는 하루 정도 쉬어갔다가 다시 재개가 되었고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이월 사일에는 오만 개가 넘는 지갑이 migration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만 개 지점 돌파까지는 약 삼만 개 정도의 지갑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빠르면 하루 이틀 정도만 있으면 천만 개 지갑 도달 충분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늦어도 며칠 안에는 충분히 천만 개 지갑 도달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migration 평균량을 보면요, lockup 물량까지 포함을 한 상태인데요. 지갑당 약 이백칠십구 파이 정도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좀 낮게 들어오는 경우는 삼백 파이 정도에서 migration이 진행되는 수치를 보여주는데 현재 이백칠십구 파이라는 것은 매우 매우 낮은 수치의 물량이 지금 지갑에 migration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렇게 migration 양이 지금 낮게 들어오는 이유를 좀 더 살펴보면요, 현재 백 파이 미만으로 migration을 받고 있는 지갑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려 전체 비율의 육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평균량이 매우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현재 이 데이터에서 가장 높은 migration을 받은 지갑은 칠천이백칠십칠 파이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어 팀이 언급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 목표 조건들을 살펴보면요, 이제 대부분의 조건들은 지금 충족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migration 천만 건은 어쨌든 이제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는 이미 조건을 도달을 하였고 외부 환경 요소도 도달을 했습니다. 얼마 전까지 블로그를 통해서 코어팀은 여기에 대해서 큰 문제가 없는 상태이다 라고 언급을 이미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남은 것은 파이앱 백 개 도달입니다. 예, 지난번까지 마지막 발표에서 팔십 개 이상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일월에는 코어팀이 비공식적으로 구십 개 정도까지는 가능하다라고 언급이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이 파이앱의 개수라는 게 너무나 불투명하게 카운팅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오픈 네트워크 전환 시점에 맞춰서 비율적으로 상승하는 느낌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 조건으로 오픈 네트워크 전환 시기를 더 오래 끌거나 연장하기는 힘이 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조건들은 어느 정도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노드 관련 짧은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아직 해외 소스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체크가 필요하겠지만 코어팀에서 노드 보상 수정사항을 모두에게 지금 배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드 보상은 다음 채굴 세션 이후에 반영될 예정이라고 하기 때문에 모두 한 번씩 노드를 운영하고 있으시다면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 챗방으로 잠시 이동해서 모도님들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모도님의 이야기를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본인이 열심히 일을 하든지 은행, 증권, 부동산 등에서 현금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본인이 금수저로 상속된 재산이 있다면 또 그런 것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현실은 십 년, 이십 년 열심히 일을 해도 집 하나 마련하기도 힘이 들고 그마저도 대출빚과 평생을 함께합니다. 또 정보를 얻어 투자를 한다 해도 바로 수익이 크게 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끔 주위에 투자를 잘해서 큰 수익을 보았다라는 얘기를 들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투자 금액도 매우 컸거니와 운도 크게 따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극소수의 예이고 실제로 찾기도 어렵습니다. 현실 투자는 기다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직접적인 현금을 투자하신 분들도 은행 이자가 오르기 위해, 부동산이 오르기 위해, 증권이 오르기 위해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비싼 투자는 금전 투자가 아니라 시간 투자일 수 있습니다. 돈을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파이는 공짜 투자일까요? 우선 파이는 돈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파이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하신 분들은 이 파이에 대해서 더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전에 코인에 대해 공부를 했던 분들은 현금 투자를 받고 코인을 발행하는 거래소의 코인들보다 이런 문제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부하고 습득한 시간 투자의 결과입니다. 기존 코인과 다르게 새로운 길을 가고 있는 파이코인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고 느끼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가볍게 코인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이 먼저 기다림의 시간을 이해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거래소의 코인에 대해서만 배웠고 모든 코인이 거래소에서 가치가 있다라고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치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이 기다림을 인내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이 암호화폐는 적지 않은 공부의 투자 시간을 가지지 않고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왜 만들어졌는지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고, 비트코인의 가치는 높지만 전 세계의 통화로 왜 사용이 될 수 없는지, 이더리움은 가장 많은 디앱을 가지고 있지만 더 확장이 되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단시간의 공부로는 쉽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파이코인은 이 둘의 대표 코인이 이루지 못했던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선보이고 있는 실생활에서 사용되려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렇다면 파이는 상장은 될 수 없는 건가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소는 수수료를 통해 이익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사용자가 많은 파이코인을 그냥 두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거래소 상장 관련해서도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파이에 매일 하루 십 초 이상 투자하시고 계신다면 이미 파이의 가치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디지털 화폐 공부가 힘드신 분들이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이나 복잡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현재까지 매일 잠시 번개 버튼을 누른 노력이 허사가 되지 않게 케이와이씨와 migration 신청을 제대로 하시고요. 체크리스트 완료하시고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mainnet 일 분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우리는 많은 변화를 앞둔 시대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현금 사용에서 카드 사용으로 변화하는 시대를 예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카드 사용에서 이제는 블록체인의 암호화폐로 거래하는 시대가 곧 오게 될 것입니다. 점점 은행의 지점들이 없어지게 될 것이고요. 합병, 축소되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이런 은행 지점이 점점 줄어들고 있음은 최근 뉴스에서도 보도가 되었고 우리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하루 한 달이 다르게 변화되고 있는 통화시장입니다. 파이의 가치가 적을 거라고 생각되시나요? 파이의 가치가 어떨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오픈 mainnet 이후 이 팩트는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 파이는 점점 모으기 힘들어지고 가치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꼭 전해드리고 싶은 요점은 인생의 기회는 여러 번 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의 기회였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시간을 되돌아보면 많지 않습니다. 파이의 가치를 적게 보지 마시고요. 지금의 시간 투자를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고 해서 매우 귀중한 글을 모더님이 남겨주셔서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 국내 생태계 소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스토어 사이트 기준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국내에는 현재까지 오백삼십사 개 파이 업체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평균 시세를 보면요. 일 파이가 약 삼만 천 원으로 측정이 되어서 결제가 되고 있고요. 결제 비율은 현금 파이 오 대 오 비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파이스토어에 새로 등록이 된 파이 매장을 살펴보면요. 대표적으로 동제 한의원도 이번에 파이 결제를 받기 시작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포항 스틸러스 축구단이 오랜 기간 방문하고 치료를 진행을 해왔던 한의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파이 결제를 받고 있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파이스토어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의료 관련 업체도 총 열 곳에서 파이코인을 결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 결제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카테고리는 외식업, 카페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이제는 법률 행정 서비스나 사주나 운세를 보는 곳에서도 파이를 받고 있고요. 제조업체에서도 파이를 받고 있고, 네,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분야에서도 지금 파이를 결제를 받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이 오픈 네트워크 전환 이후에 어떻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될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떤 거래들이 있었는지 한번 리뷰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리뷰 후기는 파이파파 카페에서 잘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한 분은 인천에 있는 인하대 우리들 안경원에 방문을 하셔서 파이 결제를 하고 왔는데요. 여기서 페라가모 선글라스, 오클리 선글라스, 티타늄 선글라스 등등 해서 총 하나로 백팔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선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디스카운트가 들어가서 백육십만 원 정도인데 여기서 현금과 파이 비율을 오 대 오로 해서 결제를 완료한 후기를 올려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애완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카페 옴뇸뇸이라는 곳을 방문을 해서 파이 결제 후기를 공유를 해주셨고요. 이곳은 지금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매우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연예인들도 많이 방문하는 곳으로 지금 보이시는데요. 매장 안에 알파카나 돼지, 앵무새 등등 여러 가지 특이한 애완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기에서도 파이를 오십 퍼센트로 결제를 할 수가 있고요. 일 파이 만원 비율로 지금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 주변에 함께 간 분들이 이렇게 결제하는 모습을 보고 상당히 놀래하더라, 그런 후기들을 공유를 해주시고 있고 이것보다 더 큰 파이 홍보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분은 바다 슈퍼 해물천하 조개구이 매장을 방문을 해주셨고요. 여기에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입구에 파이 결제 가능 포스팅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전부터 많은 분들이 이곳 대표님이 너무 친절하시다, 파이의 열정이 정말 크시다, 이렇게 리뷰를 남겨주셨는데 현재 이곳에서도 일 파이를 만원의 가치를 책정하셔서 결제를 받고 있으시고 여기는 삼십 퍼센트 파이, 칠십 퍼센트 현금 이렇게 비율로 결제를 받고 있으십니다. 이 리뷰를 잠시 읽어드리면 애초에 맛집이라 자리가 없을까봐 미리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하였고 아니나 다를까 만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절하신 사장님과 직원분들 덕분에 맛있는 시간 보내고 왔다. 서비스도 많이 주셔서 남기고 와서 죄송하다. 이런 긍정적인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부산의 퀵쿡 식자재 마트를 방문해 주시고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미 많은 파이 유튜버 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이곳에 방문하시고 결제하시고 리뷰를 또 남겨주셨죠. 부산에 놀러 갔다가 식자재 마트에 장 좀 봤습니다. 생필품을 좀 샀고요. 오십 퍼센트 결제 매장이긴 합니다만 생필품이라 사용하는데 아깝지 않았습니다. 라고 리뷰를 남겨주셨고 참고로 여기는 일 파이를 오천 원에 측정을 해서 결제를 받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곳만 더 보여드리자면요. 제주도의 파이코인으로 일 파이 만원으로 백 퍼센트 결제가 가능한 두모리 이수사라는 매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에도 입구에 이렇게 파이 결제 매장이라고 포스팅이 붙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후기처럼 이분은 백 퍼센트 파이 결제로 칠 점 칠 파이를 결제하신 것을 볼 수 있었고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들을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후기들만 이렇게 랜덤으로 모아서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우리가 이 현상에서 잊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이 파이 개발팀이나 재단에서 따로 이 생태계에 개입을 해서 이 판을 만들어준 것이 아닙니다. 커뮤니티가 주체적으로 나서서 이런 생태계를 활성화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글로벌적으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적으로 커뮤니티 화폐 현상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파이는 매우 유니크한 암호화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좀 기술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블록체인과 동일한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는 이 스텔라 블록체인을 잘 설명한 미디어 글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가 파이 블록체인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스텔라 블록체인에서 이 시장 평가를 먼저 이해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코인텔레그래프에서 열세 시간 전에 올라왔던 포스팅인데요.
스텔라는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거래를 위해 설계된 분산형 지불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시는 것처럼 스텔라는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매우 오래된 블록체인이고요. 이더리움보다 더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치 저장이 주 목적이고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를 통한 디앱 생태계가 주 목적이 되겠고요. 솔라나는 디앱의 높은 퍼포먼스를 목적으로 나왔다면 이 스텔라는 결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스텔라는 파이와 같은 에스씨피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거래 속도는 비트코인이 약 십 분 정도 걸리고요. 이더리움은 약 십오 초, 솔라나는 약 영 점 사 초 정도 걸립니다. 스텔라는 이 초에서 오 초 정도가 걸립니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성은 비트코인이 매우 낮은 편이고요. 이더리움이 중간 정도 가겠습니다. 그리고 솔라나가 높은 편이고 스텔라는 매우 높은 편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는 코인텔레그래프에서 설명한 스텔라 블록체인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텔라 커뮤니티에서는 스텔라, 이더리움, 솔라나를 좀 더 전문적으로 비교한 분석 자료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더리움은 피오에스 기반이죠. 안전하지만 느리고 비용이 비쌉니다. 솔라나는 역사 증명과 피오에스를 함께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빠르지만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줘 왔습니다. 스텔라는 에스씨피고요. 빠르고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줘 왔고 저비용의 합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솔라나와 달리 스텔라는 주요 장애를 겪은 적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솔라나 블록체인 자주 멈추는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이 부분이 미래 실생활에 적용이 된다면 상당한 리스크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파이 매장의 포스 기계가 미래는 블록체인으로 운영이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일 년에 주기적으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포스 기계가 멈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은 비즈니스적으로 매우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티피에스가 조금 낮더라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멈춘 사고가 없는 블록체인이 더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텔라가 이천십사 년부터 긴 역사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스텔라가 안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팅처럼 솔라나의 티피에스가 매우 높은 것은 인정을 하나 매번 문제가 생기고 다운이 되면 이것은 스텔라보다 안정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글을 볼 수 있고, 참고로 최근에 트럼프가 밈 토큰을 솔라나 위에서 출시를 하였죠. 그리고 수많은 유저들이 몰리게 되면서 또 한 번 이 솔라나 멈춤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생각을 해보면 솔라나에 이제 큰 자금이 올라오고요. 디파이 시장이 점점 거대화가 되었을 때 어떤 디도스 공격에도 취약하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디파이 시장에서 어떤 제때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솔라나가 이전에도 한번 겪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큰 위기가 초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솔라나가 꼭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수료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요. 솔라나도 매우 저렴한 편이지만 스텔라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효율성 면에서 스텔라를 두고 굳이 더 수수료가 비싼 블록체인으로 갈 필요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낮은 수수료는 어느 사용자가 가장 큰 관심을 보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기관에서 블록체인을 사용할 때 이렇게 수많은 거래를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더 아끼는 부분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이렇게 낮은 수수료를 가진 블록체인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요. 참고로 프랭클린 템플턴에서는 스텔라를 사용을 하고 엄청난 비용 절감의 효과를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미래 본인들의 더 큰 자금을 스텔라 블록체인으로 옮겼을 경우 예상될 수 있는 이 기업의 이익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도 있었죠. 네, 그리고 스텔라가 오래된 블록체인이긴 하지만 인기가 없었던 이유로는 이전에는 이 smart contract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스텔라는 철저하게 확장성과 이 스피드, 결제 송금에게만 생태계가 치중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고요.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확장성보다는 smart contract 생태계를 통한 디앱 생태계에 좀 더 집중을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밈이나 엔에프티, 게임과 같은 생태계는 인기를 얻기 쉽고 주목을 받기가 상당히 쉬운 생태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인기가 엇갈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스텔라가 smart contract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소로반이라는 smart contract가 장착이 되었고 현재 이곳으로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개발자 수가 지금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지만 이더리움은 솔리디티라는 언어를 기반으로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이더리움 자체 언어이기 때문에 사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리소스가 부족한 개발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더 저렴하고 기존의 개발자들이 선호했던 개발 언어를 지원을 해주면서 블록체인과 호환이 가능하도록 지원을 해주는 smart contract이 지금 매우 중요할 것이라 지금 평가를 하고 있고요. 스텔라의 소로반은 기본적으로 이 WebAssembly라는 기반으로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러스트나 씨 플러스 플러스과 같은 광범위한 언어로 지금 개발이 가능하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smart contract 이 생태계를 보더라도 이더리움이 가장 큰 생태계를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점차적으로 더 광범위한 언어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 스텔라 쪽으로 이동이 될 확률이 있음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스텔라 쪽에서 개발 인력이 많이 모인다라는 것은 파이 생태계로도 비례해서 개발자가 증가할 수 있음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수많은 스텔라 기반 개발자들이 스텔라에서 개발 이후에 동일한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 이 파이 블록체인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매우 긍정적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고의 활용 사례를 보면은 이더리움은 디파이, 엔에프티, 다오 등과 같은 비싸지만 안전한 이런 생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솔라나는 고속 디파이가 있고 게임 등 빠르지만 위험성이 있는 이런 활용 사례가 있다. 스텔라는 디파이, 디앱, 결제, 스테이블 코인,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를 얘기를 하죠. 빠르고 안정적이며 확장 가능한 이런 활용 사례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데, 특히 스텔라 같은 경우는 머니그램과 이미 성공적인 파트너십을 맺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 on and off ramp 생태계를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의 암호화폐와 법정화폐의 이 벽을 허무는 지금 역할을 해주고 있고, 최근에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유엔 개발 프로그램과도 지금 파트너십을 맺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스텔라의 최고의 활용 사례를 보면 이 블록체인 안에서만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과 연관이 되어서 어떤 유틸리티를 보여주려는 특성이 매우 강하다, 이런 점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겠고요. 네, 물론 이런 포스팅을 보면 스텔라의 장점이 너무 과도하게 강조된 부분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으나 기존의 스텔라의 장점을 궁금해했던 부분, 또 그런 피해를 물려받았던 파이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어떤 점이 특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궁금해했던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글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져와 보았고요. 물론 파이는 스텔라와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지금 방향이 다르긴 합니다. 방향성이 다르고요. 사용 목적에도 차이가 있지만 블록체인의 자체의 이 퍼포먼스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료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